이런 걱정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안 지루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들의 박수를 받고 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추임새, 얼씨구 좋다, 이런 추임새를 듣고 저희는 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거워하면 저도 즐겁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내 건강하셔서 우리 경기미요를 항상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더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이번 축제를 통해 전통음악을 더 사랑하고 아낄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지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은.
<laughs>
들어가십시오. 드디어 마지막 무대입니다. 본조 아리랑인데요. 이 노래는 우리 모두가 사랑하고 즐겨 부르는 바로 그 아리랑입니다. 여기서 본조란 서울이 본바탕인 아리랑이라는 뜻인데요. 이춘희 명창께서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제1회 서울국악축제의 마지막 곡으로 이 곡을 선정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 마지막 공연 후에 박수와 앵콜 아시죠? 외쳐주시면 저희가 사실 앵콜이 나오기 전에 저희가 또 곡을 준비한 게 있습니다. 꼭 앵콜을 외쳐주실 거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무대 본조 아리랑을 들려드리겠습니다.